안녕하세요. 기쁨병원 전문의와의 대담 김지은입니다. 아기가 우유를 먹을 때마다 분수처럼 토하는 증상. 이번 시간에는 비후성 유문협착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기쁨병원 소아수술센터의 소아외과 세부 전문의 한지원 선생님 모셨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이 신생아들이 우유를 먹고 게우는 건 좀 흔한 일 아닌가요? 예전에 조카 돌볼 때 어깨에 수건 얹히고 트림시키곤 했는데요.
네, 맞습니다. 생리적인 역류는 영아의 40에서 50%에서 나타나는 정상적인 현상입니다. 하지만 비후성 유문협착증은 이와는 전혀 다른 질환입니다. 위에서 12지장으로 이행하는 부위인 유문부의 근육이 비정상적으로 비후되어 음식물의 통과를 방해하는 기계적 폐색 질환입니다. 진행성으로 악화되며 심각한 탈수와 전해질 불균형을 초래하게 됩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정상적인 게우기와는 다른 심각한 병이군요. 그런데 혹시 실제로 이런 아기를 치료하신 경험이 있으실까요?
네, 최근에 치료했던 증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생후 4주 된 남아가 3일 전부터 구토가 시작되었다고 해서 내원하였습니다. 네, 초기에는 경미한 역류 정도였다가 점진적으로 구토 횟수가 증가하여서 내원 당일에는 매 수유 시마다 하루 10번 이상 구토를 했다고 했습니다. 체중 측정 결과 이 전주보다 한 200g 정도 감소한 상태였고 중등도의 탈수 소견을 보여서 즉시 입원 치료를 시작했습니다.
그러면 선생님, 일반적으로 아기가 게우는 것과 이 병으로 토하는 거는 어떻게 구별할 수 있나요?
네, 중요한 차이점이 있습니다. 생리적인 역류는 수유 후 소량이 입가로 흘러내리는 정도의 양상이지만 소아의 성장에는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반면 유문협착증의 구토는 수유 후 20-30분 이내에 발생하는 분출성 구토가 특징입니다. 포물선을 그리며 상당한 거리까지 분사되는 양상을 보이게 됩니다. 구토물은 비담즙성으로 우유와 모유만 포함되어 있고 구토 직후에는 공복감을 호소하여 다시 수유를 원하는 것이 특징적입니다. 무엇보다 시간이 지날수록 구토의 빈도와 강도가 증가하여 체중 감소를 동반합니다.
그럼 도대체 이 병이 왜 생기는 건가요? 우리 아이가 뭘 잘못 먹어서 그런가요?
아닙니다. 식이와는 관련이 없습니다. 비후성 유문협착증의 정확한 병인은 아직 명확하게 규명되어 있지는 않으나 유문 원형근의 비후와 과증식이 주된 병리학적 소견입니다. 유전적 소인과 환경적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역학적 특징으로는 남아에서 여아보다 4배에서 5배 정도 높은 발생률을 보이고 특히 첫째 아이에서 호발합니다. 전형적으로는 생후 2에서 8주 사이에 증상이 발현되며 3에서 5주에 가장 많이 진단이 됩니다.
숙련된 검사자의 경우 우상복부에서 올리브 크기의 가동성 종괴를 촉지할 수 있습니다. 이는 비후된 유문 근육으로 진단의 가치가 매우 높지만 항상 촉지되는 것은 아닙니다.
올리브 같은 덩어리가 만져진다니까 신기하는데요. 그러면 병원에서는 어떤 검사로 진단하나요?
네, 복부 초음파가 가장 정확한 진단 도구입니다. 초음파 검사에서 유문근의 두께가 4mm 이상, 그리고 길이가 16mm 이상일 때 진단을 할 수 있습니다. 이 검사의 민감도와 특이도는 모두 95% 이상으로 매우 높은 편입니다. 또한 실시간으로 위 내용물이 유문을 통과하지 못하는 것을 직접 관찰할 수 있어서 기능적 평가도 가능합니다.
그럼 초음파면 아기한테 안전할 것 같은데 그런데 또 혈액 검사도 필요한가요?
네, 매우 중요합니다. 지속적인 구토로 인해서 위산이 소실되면서 특징적인 저염소성, 저칼륨성, 대사성 알칼리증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러한 전해질 불균형과 산염기 장애는 수술 전 반드시 교정되어야 합니다. 적절한 수액 치료 없이 수술로 진행하게 될 경우 마취와 관련된 합병증의 위험도 증가하게 되고 심한 경우에는 경직이나 경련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네, 그럼 먼저 몸 상태를 회복시킨 다음에 수술을 진행하는군요. 그런데 이렇게 작은 아기를 수술한다고 생각하니 걱정이 되는데 치료는 어떻게 되나요?
비후성 유문협착증의 치료는 수술이 유일한 방법입니다. 복강경 유문근절개술을 시행하는데 이는 비후된 유문 원형근을 종축으로 절개하여 내강을 확보하는 수술입니다. 핵심은 바깥 장막과 근육층만 절개하고 안쪽에 있는 내막은 보존하는 것입니다. 수술 시간은 약 20-30분으로 비교적 짧으며 숙련된 술자가 시행할 경우 합병증 발생률은 1% 미만입니다.
수술 시간이 20, 30분이면 정말 짧아서 다행인데 그럼 수술 후에는 바로 우유를 먹일 수 있나요? 또 회복은 어떤가요?
네, 수술 후 회복은 매우 빠른 편입니다. 일반적으로 수술 후 두세 시간 후부터 소량의 경구 섭취를 시작하게 되고요. 초기에는 5에서 10cc 정도 소량으로 시작해서 구토가 없으면 점진적으로 증량하는 프로토콜을 따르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환아는 수술 후 24에서 48시간 이내에 정상량의 수유량에 도달할 수 있게 되고 퇴원도 가능합니다. 장기적 예후는 매우 우수하여서 재발도 극히 드물고 아기의 성장 발달에는 큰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정말 다행이네요. 저는 무서운 병인 줄 알았는데 수술로 완치가 가능하다니까 정말 안심이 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부모님들께 꼭 당부하고 싶은 말씀 있으실까요?
네, 생후 2에서 8주 영아가 점진적으로 악화되는 분출성 구토가 나타나고 특히 체중 감소나 체중 증량의 부진이 보인다면 반드시 비후성 유문협착증을 의심해야 됩니다. 조기 진단과 적절한 치료로 완치가 가능한 질환이므로 의심되는 증상이 있으면 지체 없이 의료기관에 방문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이렇게 분수처럼 토하고 체중이 줄면 절대 그냥 넘기지 말고 꼭 병원을 찾으셔야겠습니다. 오늘도 정말 유익한 정보 전해주신 한지원 선생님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소아 응급수술 시리즈의 마지막 이야기죠. 메켈 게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지금까지 기쁨병원 전문의와의 대담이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